아버지는 사납게 묻어왔던 전장에서 쓰러져 가시는 마지막 순간까지 가슴 왼편 깊숙이 저의 돌사진과 못다 보낸 편지를 품고 계셨습니다. 걸음이 되어준 아빠 덕분에 제가, 우리 가족이, 우리나라가 꽃과 같이 피어날 수 있었다 생각해요.
그댄 커다란 나무 말없이
오늘은 나라를 지키다 돌아가신 분들을 기리는 현충일입니다. 대전 현충원에는 처음 방문해봤습니다.
기나긴 겨울
이렇게 잘 조성된 묘역에서 많은 분들이 이분들의 넋을 기리고 또 그 소중한 뜻을 간직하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내게 보내는 영원의 미소, 그건 당신의 선물. 모두 잠든 아득한 밤에 멀리 지는
전쟁터에 가시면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장작 무더기를 트럭 가득 싣고 오셨던 그날 남기신 마지막 약속.
오래된 얘기
자야, 동생들 잘 챙기고 따뜻하게 기다리거라.
그대
이 장작이 다 태우기 전에 꼭 돌아올게.
아껴둔 오래된 그 말 소중한 그
국민 여러분, 고 임춘수 소령은 1951년 7월 강원도 양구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가슴 깊이 딸의 돌사진과 붙이지 못한 편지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 편지들은 6.25 전쟁이 과거 역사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에 다 있는 살아있는 역사임을 증명합니다.
두 손 다시 펼치네. 영원의 노래 나만의 커다란 나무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소개되고 그 따님의 편지로도 낭독됐지만 그 어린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나라를 위해서 죽어간 그 여러 우리 호국 영령들의 그 뜻을 잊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렵게 지켜낸 나라를 꼭 민주주의를 꽃피우고 또 염원했던 개혁을 완수함으로써 호국 영령들께 부끄럽지 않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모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름.